네, 안녕하세요. 저는 투고티의 대표 김정수라고 합니다. 저희 투고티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엑스알과 메타버스 콘텐츠 제작 및 전시 기획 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한국문화예술위원회의 메타버스 예술활동 지원 사업에 선정된 과업의 이름은 메타페어 이천이십삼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과 인간이 그린 그림의 차이를 튜링 테스트와 게임의 형식으로 보여주면서 순수한 창작이란 무엇인가 라는 예술의 오래되고 근원적인 질문에 다가가려 합니다. 관객들이 에이아이와 대화하면서 말한 키워드를 에이아이가 그림을 그리고 같은 키워드로 인간 작가가 그림을 그려서 두 개의 그림을 메타버스 갤러리와 실제 갤러리에서 전시하게 되는데, 관객은 어떤 그림이 인간이 그린 것인지를 맞추는 일종의 게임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한국 상업미술계가 가진 인공지능처럼 그리기 문화와 보다 인간처럼 그리는 인공지능의 문화가 충돌하는 지점을 비교 분석하는 실험이 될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스페이스 서촌이라는 현실 공간과 메타버스 갤러리라는 가상 공간, 에이아이의 그림과 인간의 그림이라는 너무나 다른 두 존재의 차이와 유사성을 통해 에이아이는 절대 넘볼 수 없는 인간만의 마지막 영토라는 미술에 대한 다양한 생각을 불러일으키려고 합니다. 아무쪼록 저희 메타페어 이천이십삼 즐거운 관람이 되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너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지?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아주거나 질문에 답변하는 것은 물론이고 번역, 일정 관리, 예약, 날씨 정보 제공, 노래 추천 등 다양한 일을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럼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과 인간이 그린 그림의 차이는 뭘까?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과 인간이 그린 그림의 차이는 몇 가지 측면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첫째, 창의성과 감정적인 표현. 에이아이는 프로그래밍된 알고리즘에 따라 작업을 수행하기 때문에 일정한 패턴이나 논리에 의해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유로운 상상력과 감정을 통해 그림을 만듭니다. 창의성은 단순한 모방이나 따라하기 이상의 개념입니다.
창조적인 작업은 주어진 요소들을 독창적이고 독특한 방식으로 결합하며 새로운 시각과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그럼 인간의 창의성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그림이 뭐가 있을까? 그걸 한번 그려봐 줄 수 있어?
네, 지금 바로 이미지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전체 전시 총괄을 맡고 있는 투고티의 네, 대표 김정수라고 합니다. 네. 어, 이 추운 날씨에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lecture 퍼포먼스, 그러니까 뭐 강연과 동시에 뭐 여기 이제 기획에 관련된 docenting을 좀 이렇게 같이 섞어서 이제 달리투라고 하는 그 에이아이가 이미지를 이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으로 그 이미지를 만들고, 하나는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생성해낸 이미지고, 하나는 이제 이비주 작가가 어, 같은 뭐 명령어 혹은 요 이 단어를 가지고서 한 거죠. 여기 이비주 작가님이 그림이 구월 달에 먼저 나왔거든요. 그걸 이제 딥러닝 시켜서 그 두 이미지를 좀 합성시킨 박로스 비슷하게 <laughs> 생긴 이제 캐릭터가 저렇게 이제 메타버스 갤러리 안에서 저렇게 이제 작품을 보고 작품에 이제 가까이 가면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돼요.
이 기술이 어, 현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를 저는 좀 어, 주의 깊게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열네 곡 정도의 에이아이로 만든 곡인데 이거 만드는데 한 시간이 안 걸렸습니다. 이런 음악들이랑 내가 하는 음악들이랑은 뭐가 다른가? 창의력? 결국 그 안에는 키 컨셉인 것 같아요. 그 컨셉을 얼마나 구현해낼 수 있느냐.
전체 전시를 총괄하고 기획한 네, 투고티 대표 김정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프라인 전시관도 구성을 했지만 윈도우나 안드로이드용 네, 메타버스 전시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 나오는 이 전시관을 직접 들어가셔서 체험해 보실 수 있고, 저 끝에 있는 저 빨간색 머리를 한 소녀의 이미지는 직접 생성하신 키워드로 만들어진 음. 그림입니다. 음. 그리고 그 옆에 또 다른 이미지는 마찬가지 그 키워드만 듣고 이제 그림을 그리신 거고요.
그걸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이제.
아, 그러네요.
<laughs>
저 요번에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작품을 처음 제작을 해봤어요. 저한테 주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서 앞으로도 뭔가 좀 제 작업에 영향을 좀 많이 주지 않을까.
어, 이번에 그 에이아이와 함께 이제 작업을 하게 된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영향을 좀 받게 된 것 같아서 음, 즐겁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에이아이도 그렇고 메타버스도 그렇고 제가 또 흥미롭게 접근을 하는 부분은 오히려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미술계가 아닌 부분에서 접근해서 들어오는 부분들, 부딪혔을 때 생기는 어떤 흥미로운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인간과 메타버스의 마치 무슨 대결 구도처럼 이렇게 페어로 이제 작업을 하고, 그것이 이제 튜링 테스트와 같이 미술계에 계셨던 분이 아니라 원래 연극과 영화를 이제 전공하시고 글을 쓰시고, 즉 그리고 투고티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디지털 뭐 메타버스.
제가 이걸 처음 만들 때 다른 자료들을 찾아보다가 그 당신 인생의 이야기라는 테드 창의 에스에프 소설을
그 아시죠? 그 전에 챗지피티 모델이 뭐 뭔가를 질문하면 대답하는 것들이 굉장히 정확했는데 요새는 그 정확도가 점점 떨어지고 있고 그 이미지를 만드는 것들도 좀 퀄리티가 낮아지고 있거든요. 이제는 일반 대중이 아무거나 정말 학습을 시키니까.
인간처럼 보일 때까지 딥러닝을 딱 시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딥러닝이 더 과도하게 되면 애가 좀 바보가 되고 딱 그 지점을 찾는 거기 때문에.
음.
제가 이제 인공지능이 가르쳐주는 코딩을 하는 건지 내가 주도적으로 코딩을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많은 도움을 받, 받으면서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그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사람과 활용하지 않는 사람의 생, 생산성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날 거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에이아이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할 건 아니고 좀 더 윤택하고 그 저렴하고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미래가 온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기존에 형성, 형성되어 있던 감각 또는 어떤 의식의 위계를 좀 재배열하는 어, 좀 그런 역할과 그런 질문들을 함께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해서요. 네.
새로운 그 어, 단어들이 출현할 때가 아닌가. 지금 그러한 논의를 시작해야 되는 게 아닌가.
기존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도, <clears throat> 않았던 것도 이제 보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어떤 이미지가 있을 때, 어, 이건 에이아이로 하면 금방 할 수 있을 텐데.
음.
약간 그런 감정이 들면서 그럼 내가 그림 그리는 의미는 뭐지?
코딩 얘기하셨었잖아요. 내가 코딩을 하는 것인지 에이아이가 코딩을 하는 것인지 헷갈린다고 말씀하셨었는데 실은 저는 그걸 긍정적이기보다는 조금 위기감처럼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작업을 하면서 저의 가치가 얼마든지 사라질 수 있는 어떤 위치라고 생각이 되면, 얘가 이제 침범을 해오는 위치라고 생각이 들면 그 안에서 어떻게든 차이를 조금 아등바등 찾아내고 싶기도 하고.
인간의 지능을 만드는 거는 사실상 굉장히 쉬운 부분이지만 인간의 감각을 재현하는 거는 굉장히 큰 컴퓨팅이 필요하다 되려. 근본적인 차이가 어, 에이아이 generating 되는 거는 사실 알지비라는 red, green, blue에 기반으로 한 빛을 기반으로 한 광각 요소로 하는 거지만 저희는 사실적으로는 씨엠와이케이에 더 가까운 사람들이 아니지 않나.
그쵸. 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에이아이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좋아한다는 건 이제 너무 유용해서 기술은 잘못이 없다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쓰는 사람에 달려 있다고. 각 분야별로의 그런 윤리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동시에 좀 궁금하기도 하고.
뭐 오엔 소설부터 <laughs> 그렇긴 한데 그거를 지금 에이아이 기술이라던가 그 컴퓨터 기술을 이용해서 사회 전체를 통제하는 거를 저희가 실제로 보고 있잖아요. 그 사용자로서는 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앞서 얘기하신 것처럼 연구자 입장에서는 사실 어떠한 방향으로까지 이용이 되겠다라는 거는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딱 나왔을 때는 마치 그냥 마법의 뭔가 기술이 뚝딱 나온 것처럼 느껴졌었는데 사실 알고 봤더니 그 뒤에는 여전히
음. 음.
본인 그 작가분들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했던 뭐 그 툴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기법이라든지 어떤 방식으로 본인 작업이랑 뭐 에이아이 작업이랑 이렇게 나눠가지고 했는지 그걸 좀 듣고 싶습니다.
프로그램마다 각자의 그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키워드를 여기 여러 군데 에이아이 저 프로그램에 넣어봤는데 어, 좀 다 다르게 나오고, 서양화과 친구가 그린 거하고 동양화과 친구가 그린 거하고 조소과 친구가 그린 것처럼 프로그램마다 다 각기 다른 색깔들이 있더라고요.
예, 지금 달리투랑 미드저니가 뭐 제일 많이 쓰이는 것 같은데, 예. 근데 실제로 한 번에 이미지가 딱 생성해서 마음에 드는 게 나오는 건 아니었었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기에도 이제 어, 개인의 의견이 좀 들어가긴 한 거죠.
하나는 달리 투를 이용해가지고 이미지 추출을 한 건데 주제를 넣으면 여기서 이미지 생성을 해줘요. 근데 그 제가 같은 주제로 제가 생각해서 한 거 하나 해가지고 페어가 하나가 완성이 되거든요.
어, 그림을 뭐 반고흐풍으로 그림을 그려서 뭔가 어, 내 책상 위에 하나 걸어놓고 싶은데 근데 에이아이가 금방 그렇게 내 스타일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관람객이나 향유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인 것 같고 좀 더 어, 민주화된 그런 관람의 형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기계가 생성한 창작물을 가지고 또 하나의 창작물로서 우리가 법률적으로 받을 수 있을 건가에서 우리는 아직은 모르거나 방향성으로 가고 있다, 아니면 현재 지금 우리는 작업을 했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다 인 거잖아요.
그 파인 아트 영역에 있어서는 저게 에이아이가 백 퍼센트 다 했다 한들 그게 작가가 메타크리틱해서 그거를 뭔가 작업 개념을 만들고 제출하는 이상 그거는 백 퍼센트 작가의 작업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영남 사건 같은 거를 들었을 때 되게 의아하잖아요. 아니 왜 작업은 엉뚱한 놈이 하고 조영남이 어? 그거는 조영남 작품이에요, 백 퍼센트. 다만 그 문제에 있어서 핵심은 조영남이 그걸 그린데 이십만 원밖에 안 줬다라는 게 문제였지. 그건 그거 오히려 노동법이라든가 최저임금의 문제에 훨씬 가깝지 작품에 있어서는 의미는 크진 않아요. 이미 앤디 워홀이 작품의 아이디어를 사서 작업한 이후부터 그거는 이제, 근데 대신 이제 그건 거죠. 앤디 워홀의 그 방식에 따라하면 그거는 그 동시대 예술에서도 카피로 봐요.
어, 이제 지인분에 따라와가지고 에이아이 기술이 많이 발전했구나 해서 약간 미세한 차이점 발견한 것 같은데 이제 정답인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이렇게 예.
<laughs>
제가 맞춘 거 두 개가 다 틀렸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단순하고 심플한 게 에이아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고 더 고차원적인 느낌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미술이라는 거는 인간의 영역이니까 인간의 영역 안에서 우리가 그걸 펼치면 되는 것이고, 음, 그 에이아이는 에이아이대로 그렇게 발전해서 그 영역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서 직업에 대해서 불안감을 갖는 거는 그것보다는 자신의 작업을 더 발전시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